상하이시는 지난 4월 17일부터 24일까지 사망자가 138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상하이의 실제 사망자는 그보다 훨씬 많을 것이라는 추측이 제기됐습니다. 지난 4월 22일 넷이즈뉴스는 상하이 장례식장 사건의 후속 조치, 문제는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기사를 게시했습니다. 해당 기사는 현재 당국에 의해 삭제되었습니다. 이 기사 안에는 여러가지 정보들이 담겨 있어 외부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장례식장과의 질의응답에서 장례식장 측은 봉인 기간의 연장과 업무량의 급증으로 관과 유골함 등이 다 품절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관은 가격이 비싼 옵션만 남아있다. 유골함도 선택지가 몇 가지만 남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4월 1일부터 장례식장의 전 직원이 24시간 동안 집에 못 가고 있으며 매일 밤 12시까지 시신을 계속 화장하고 있고 사망자 수가 작년 이 시기에 최소 2배라 완전히 과부하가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유아시아 방송에 따르면 장례식 관계자들은 구체적인 숫자를 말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장례식장 직원은 사망자의 시신 처리하는 수가 증가했다라고 말했으며 유골함은 코로나19가 종식될 때까지 기다린 후 수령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상하이에는 총 15개의 장례식장이 있는데 다른 장례식장의 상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마 상황은 비슷할 것으로 보인다는데요. 외부에선 상하이가 폐쇄되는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이 사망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지금까지 에포크픽이었습니다.